하하. 아이고. 잘 지냈어요? 네, 이 년 만입니다. 이 년 만.
바로 이분입니다. 예전에 저를 찾아와 주셨고 이번에 리터치를 받으시기 위해서 오신 아놀드 홍님. 오랜만에 이분의 예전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
이렇게 동그란 모자 이렇게 올려놓는 느낌?
얼굴 형태 및 이목구비와 전혀 맞지 않는 당시 헤어스타일로 저희 디블랙을 찾아오셨던 아놀드 홍님. 하지만 어떤 분들은 두피 문신은 필요 없다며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
모발이식 하면 되잖아.
모발이식이 답 아님?
모발 이식은 자신의 머리를 말 그대로 옮겨서 이식하는 것이기에 넓은 면적을 심는 것은 이식되는 뒷머리를 다 희생시킨다는 것입니다. 탈모로 인해 많은 시도와 고민을 해보시고 디블랙을 찾은 아놀드 홍님은 원하시는 디자인을 묻는 질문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.
저는 항상 저보다 센 사람한테 모든 걸 맡기지 주접을 떨지 않아요. <laughs> 저는 어딜 가든 보시기에 가장 멋진 모습으로 해달라고 해요.
멋진 몸만큼 멋진 입담으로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신 아놀드 홍님. 제가 직접 삭발해드리고 시술도 진행했는데요. 처음 상담했을 때 턱이나 얼굴 형태를 보고 짐작했던 것과 달리 머리에 뿔처럼 모서리지게 튀어나온 형태로 디자인 잡는데 상당히 고심했었습니다. 일 차 시술 때와 마지막 팔 차 시술 때 헤어라인 등 디자인이 달라진 것이 이 때문이죠. 예상보다 어려움이 있었지만 무사히 잘 마쳤고 이 년이 지난 이제 아놀드 홍님이 저희 디블랙에 다시 찾아주셨습니다.
대표님실에서 대화를 진짜 오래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제 삶을 듣고 맞아요. 제 삶을 여기다가 표현해 준다는 느낌? 그게 좋았어요. 병원을 가면 의사들이 어디 아파요? 어디 아파요? 좋은 약 쓸게요. 가세요. 끝. 이게 아니라 제 삶을 들으면서 아놀드 홍을 이 머리에 표현을 해준다는 느낌? 몇 번 스타일 바뀐 거 알아요. 스크래치를 두 개 더 넣어봤다가 또 지워봤다가 그런 거. 제 삶은 굉장히 이게 많아요. 뭔가 사연이 있는 듯한 느낌? 어, 전 그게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어, 이거 마음에 안 들어서 지웁니다. 지우고 또 하고 또 하고 지우고. 그래서 진짜 대표님하고 이거 하면서 보통 웬만한 사람을 몇 년 만난 만큼의 대화를 한 거잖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머리를 볼 때마다 대표님이 생각나죠. 어, 음. 딱딱딱 디블랙. <laughs> 예, 너무 좋았어요.